제주도 조천읍 함덕이고요. 지금 한 육 년 정도 됐거든요. 고분달 숙인의 농원 이영숙입니다. 이 아열대 과일이 뭐 다른 작물도 마찬가지면은 낮하고 밤, 밤의 온도 차이가 있어야 색깔도 이쁘게 나오는데, 지금 열대 현상 일어나고 하니까 이 과일이 속은 익었는데 이 겉에가 색깔이 나질 않아갖고 그냥 떨어져요. 이제 가끔 손님이 오시면은 색깔을 원하시더라고요. 아, 보라색의 왜 안 됐냐고. 그럴 때는 그냥 직접 시식도 하고 하는데, 이제 이게 익어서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좀 거부감이 있으신가 봐요. 초록색은 열매가 많이 달려있는데도 이제 팔리지가 않을 때, 소비가 안 될 때, 그때 진짜 마음이 아프거든요. 장점은 이제 온도, 습도. 이게 집에서도 온도, 습도를 알 수 있으니까 이제 밤중에 뭐 잠깐 깨어나서 어, 지금 몇 도지에서 확인해 보면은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나마 온도, 습도만 확인을 해도 아, 우리가 이렇게 습도가 높았구나, 그거를 체크할 수 있으니까. 저녁에 밤에 습도가 팔, 구십 퍼센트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를 딱 알 수가 있으니까 이제 활용할 수가 있죠. 습도가 많은 날에는 비가 오거나 하면은 안 주는데 그거를 좀 조절하면서 하죠. 그거는 이제 참고사항이니까. 그냥 온습도계를 달았다고 해도 딱 한 군데에서만 하니까 이게 또 토양, 이쪽 토양이랑 저쪽 토양이랑 틀려서 모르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저희가 세 군데를 하니까 아, 이쪽이랑 저쪽이랑서 아, 우리가 우리 밭이 이렇구나, 그거는 알 수 있어요. 그게 좀 괜찮더라고요. 뭐 아무 때나 이제 만약에 내가 약속이 있어갖고 나갔대, 폭염이다, 어, 거기는 날씨가 더운데 아, 우리 농장은 몇 도지? 하면 이제 그거를 바로바로 알 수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수입산은 냉동이다 보니까 씨가 좀 딱딱하다는 말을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저희는 씨가 딱딱하지 않고 그냥 씨를 씹어서 삼켜도 되고 그냥 삼켜도 괜찮거든요. 씨가 부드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께 향도 좋고 맛도 좋고 그렇습니다. 제주도에서 나온 백향과입니다. 많이 찾아주세요.